100년 전 화성인과 소통하고 무선 충전 기술을 연구하다 FBI가 들이닥쳐 모든 실험지를 회수당한 남자가 있습니다. 일부에선 그를 외계인이라고 칭하기도 했죠. 그 실험지 안엔 도대체 어떤 내용이 있었을까요? 키 188cm에 8개 국어를 구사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매너도 좋아 사교계에서 최고의 스타였던 테슬라. 하지만 사람들은 그를 미치광이 과학자라고 불렀는데 테슬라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면 납득이 되실 겁니다. 괴랄한 성격으로 투자자를 걷어차버리고 조력자로 옆에 있던 사람들과는 원수가 되어버리며 몇백 년은 앞선 기술을 발명했지만 결국 돈이 없어 아무것도 못한 경우가 수두룩 빽빽했죠. 말년엔 더욱 기괴해지는데 비둘기와 자신이 사랑에 빠져있다고 주장했고 1921년엔 화성인과 신호를 주고받았다며 큰소리쳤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죠. 하지만 이와 연관된 FBI 이야기는 뒤에 나옵니다. 그렇게 친구도 가족도 모두 떠나버린 테슬라는 1943년 뉴욕의 호텔에서 쓸쓸하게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테슬라가 세상을 떠나자마자 FBI가 달려와서 그의 연구노트를 모조리 압수해버린 거죠. 심지어 일부 증언에 따르면 그 안에 물질 전송 실험을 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지는데 FBI는 그저 별거 없다고 발표했지만 정말 그랬을까요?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실험 기록을 군기지로 가져가서 분석한 후 2차 대전이 끝난 후 반환한 금고속 실험 기록들. 일부 사람들은 그 안에 화성인과의 소통 기록이 있었다고 확신하기도 합니다. 최근 공개된 테슬라의 회고록엔 이런 말이 적혀 있었는데 나는 많은 것을 설명할 수 있다. 만약 내가 반세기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미국이 아닌 모스크바로 갈 것이다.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진실은 미궁 속으로 빠지고 역사상 최고의 천재가 떠난 오늘날 자기장에 다니는 테슬라로 명명되었고 일론 머스크의 전기차 회사도 테슬라라는 이름을 쓰는데 어쩌면 테슬라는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모순적인 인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완벽한 천재가 아니라 불완전한 인간이었지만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든 전자기기가 바로 이 외계인 덕분이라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과연 그는 진짜 외계인과 소통했을까요?